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뉴스 한입의 박한입입니다. 그럼 오늘의 뉴스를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김병기 의원 관련 내용입니다.
재심을 신청하지 않고 떠나겠습니다.
본격적인 영상 시작에 앞서 오늘 이 뉴스가 묻히지 않고 더 많은 시청자들에게 알려질 수 있도록 영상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공유 한 번씩 정중히 부탁드립니다.
기자회견을 시작하기에 앞서 먼저 양해 말씀드리겠습니다. 기자 여러, 여러분들께서 잘 아시다시피 저는 현재 경찰 수사를 받고 있습니다. 그 관계로 오늘은 회견 이후 별도의 질의응답은 갖지 못한다는 점을 미리 양해 말씀드립니다. 김병기입니다. 지금 제 마음은 허벌판에 홀로 서 있는 심정입니다. 그러나 이 상황을 두고 누구를 탓하거나 누구를 원망하지 않습니다. 지금의 모든 일은 제 부족함에서 시작되었습니다. 국민과 당에 드린 실망을 깊이 새기고 있습니다. 그동안 저는 제명을 당하더라도 스스로 당을 떠나는 선택은 하지 않겠다고 말해왔습니다. 그 입장은 지금도 같습니다. 경찰 수사를 통해 확실하게 해명할 자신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저는 저로 인해서 당 안에 이견이 생기고 동료들에게 조금이라도 마음의 짐이 된다면 그 부담만큼은 제가 온전히 짊어지고 가야 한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아직까지 윤리심판원의 결정문을 통보받지 못했지만 재심을 신청하지 않고 떠나겠습니다.
민주당 내 핵심 인사인 김병기 의원이 전격 탈당을 선언했습니다. 당 윤리심판원의 제명 결정 이후 재심 신청이 유력해 보였지만 김 의원의 선택은 예상을 깨고 자진 탈당이었습니다. 취재진 앞에서 구십 도로 고개를 숙인 그의 눈빛에는 억울함과 단호함이 교차했습니다. 김 의원이 이처럼 순순히 탈당을 받아들인 배경에는 수사에 대한 강한 자신감이 깔려 있다는 분석입니다. 그는 의혹이 사실이 아님을 입증할 준비가 되어 있다며 실체적 진실은 반드시 드러날 것이라고 거듭 강조했습니다. 특히 언론을 향해 확인되지 않은 정황과 자극적인 추측성 보도를 자제해달라며 일침을 가하기도 했습니다. 법조계와 정치권에서는 김 의원이 장외에서 무죄를 입증한 뒤 화려하게 복당하는 선당 후사의 프레임을 짜고 있다는 시각이 지배적입니다.
사랑하는 민주당에 간곡하게 부탁드립니다. 제가 재심을 신청하지 않은 상황에서 제명을 처분한다면 최고위원회의 결정으로 종결하는 방안을 검토해 주십시오. 굳이 의원총회 추인을 거치면서 선배, 동료, 후배 의원 여러분께 조금이라도 마음의 부담을 지우고 싶지 않습니다. 비록 지금 제가 억울하다고 느끼는 부분이 있다고 하더라도 사랑하는 동료 의원들께 같이 비를 맞아 달라고 말할 수는 없습니다. 아울러 언론에도 간곡히 말씀드립니다. 확인되지 않은 정황과 자극적인 추측이 덧붙여진 보도만큼은 부디 자제해 주시기를 간곡하게 요청드립니다. 경찰 수사는 이미 신속하게 진행되고 있습니다. 그 결과가 나올 때까지 차분히 지켜봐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의혹이 사실이 아님을 입증할 자료는 준비되어 있습니다. 실체적 진실은 반드시 드러날 것입니다. 충실히 조사를 받고 관련 증거를 모두 제출해서 무죄함을 입증할 것입니다.
탈당 선언문 중반부 이후 김 의원은 이재명 정부에 대한 충성심을 다시 한번 확인했습니다. 어디에 있든 이재명 정부의 성공을 위해 무엇이든 하겠다는 발언은 비록 몸은 당을 떠나지만 자신의 정치적 뿌리는 여전히 이재명 대표와 함께하고 있음을 대내외에 공표한 것으로 풀이됩니다. 이는 탈당 이후에도 비이재명계와의 차별화를 꾀하며 지지층을 결집하려는 고도의 전략으로 보입니다.
저는 이재명 정부의 탄생을 함께 했습니다. 제가 어디에 있든 이재명 정부의 성공을 위해 무엇이든 하겠습니다. 모든 의혹을 온전히 씻어내겠습니다. 다시 돌아와 인사드리고 더 낮은 자세로 국민과 당을 위해 일하겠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
구십 도 폴더 인사로 회견을 마친 김병기 의원. 그는 다시 돌아와 더 낮은 자세로 일하겠다는 약속을 남기고 국회를 떠났습니다. 그의 장담대로 경찰 수사를 통해 모든 의혹을 씻어내고 민주당의 품으로 돌아올 수 있을까요? 아니면 이 탈당이 그의 정치 인생의 또 다른 풍파의 시작이 될까요? 사법부의 판단과 정치권의 소용돌이를 끝까지 지켜봐야 할 이유입니다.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살아있는 경제 뉴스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